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얼굴 삼사오 성형외과의 박종림 원장입니다. 크고 넓은 얼굴을 해결하기 위해서 안면 윤곽 수술을 상담을 받고 수술하러 오시는 분들이 실제로 굉장히 많습니다. 안면 윤곽 수술이 대개는 광대수술, 사각턱 수술, 턱끝 수술 이렇게 안면 윤곽 수술이라고 얘기하는데, 광대수술은 얼굴의 중간 부분이 폭이 좁아지고 사각턱 수술은 아랫부분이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넓은 얼굴이 좀 더 갸름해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는 맞아요. 특이한 경우나 예외적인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얼굴이 굉장히 크고 넓은데 고도 비만이신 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뼈대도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뼈대도 크고 살도 많으면 뼈대를 줄이면 그만큼 줄겠죠. 하지만 살이 여전히 많으면 효과가 좀 반감될 겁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많이 줄진 않았네, 이럴 수 있겠죠. 뼈대가 작고 살만 많은 경우는 아, 생각보다 별로 많이 안 줄었네, 이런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가 있고 얼굴의 폭이 좁아지고 좀 더 갸름해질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 일정 부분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안면 윤곽 수술을 하면 윤곽이잖아요. 그러니까 대개는 얼굴의 바깥쪽 테두리 부분이 주로 더 많이 변해요. 우리가 광대뼈에서 요만큼 구간을 안으로 밀어 넣어요. 그걸 앞에서 보면 한 여기까지 되겠죠? 요 안쪽 부분은 볼륨이 크게 많이 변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입이 나왔거나 약간의 삼각부정교합, 주걱턱이 있는 경우는 얼굴 중간 부위가 밋밋하거나 약간 꺼져 보일 수 있어요. 그럴 때 사람들이 아, 중안면부가 밋밋하다, 평평하다 이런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런 걸 보완할 때는 지방 이식을 통해서 앞광대 쪽의 볼륨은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입체적으로 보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코가 낮거나 밋밋한 경우라면 코 성형수술 하는 것도 얼굴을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대부분 한 육 개월 정도 이후를 추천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은 붓기가 계속 빠지고 얼굴의 볼륨과 비율이 좀 변할 거거든요. 단순히 붓기만 빠지는 게 아니라 작아진 얼굴 뼈대에 맞춰서 살들이 또 모양이나 크기가 계속 변합니다. 그게 어느 정도는 변하고 최종적인 모양에 가까워져야 이제 우리가 아, 어디를 얼마나 넣을지 이런 거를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모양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는 육 개월 이후를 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개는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첫 번째는요, 당연한 얘기지만 뼈가 커야 돼요. 아니, 이게 커야 많이 줄이고 오, 큰 변화가 생깁니다. 두 번째는요, 아까 말씀드린 덮고 있는 살이에요. 살이 얇고 탄력이 좋으면 안에 뼈대가 줄었을 때 밖에서 표가 잘 나요. 그래서 표가 많이 나려면 밖에 덮고 있는 살이 얇고 탄력이 좋으면 똑같은 양을 줄였을 때도 조금 더 많이 변한 것처럼 보입니다. 살이 두껍다고 효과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혀 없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면 그 살을 줄이기 위한 지방흡입이나 다른 거를 또 같이 하면 조금 더 개선된 효과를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크고 넓은 얼굴을 개선하기 위한 안면 윤곽 수술에 대한 거를 뭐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윤곽 수술하면 얼굴이 갸름해진다더라, 뭐 밋밋한 얼굴도 뭐 개선이 된다더라, 이런 질문들에 대한 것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더 세부적인 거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병원을 찾아주시면은 더 자세히 성심껏 상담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